자, 세 번째 지질입니다. 지질, 또 다른 말로 지방이라고도 하는데요. 지질의 한 성분 중에 하나가 지방인 겁니다. 주로 고기류를 먹다 보면 지방이 들어오게 되는데요. 육고기 속에는 대부분 포화지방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포화지방. 이건 어떤 지방을 말을 하느냐면 그냥 쉽게 돼지고기를 삼겹살을 먹다 보면 기름이 나오잖아요. 열이 가해지니까 기름이 녹아서 나오는 건데 그걸 받아서 놔두면 굳잖아요. 이게 포화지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쇼트닝 뭐 이런 것들도 다 포화지방의 일종이죠. 대부분 좋지 않은 지방으로 취급을 받는 것이 바로 이러한 지방, 포화지방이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요, 생선 속에 있는 지방, 불포화 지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얘네들은 실온에서도 굳지 않고 액체로 존재를 합니다. 또 식용유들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뭐 포도씨유, 뭐 아마씨유, 뭐 이런 것들 다 액상으로 존재하는 거, 이런 것들이 불포화 지방입니다. 그런데 이런 불포화 지방 안에는요, 좋은 불포화 지방, 나쁜 불포화 지방도 있다라는 건데요. 특히 나쁜 놈이 뭐냐면 오메가6 지방산이라고 하는 겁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다 좋은 지방이고 오메가6 지방산은 내 몸에서 염증을 일으킨다. 심지어 암을 일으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평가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신진대사를 잘 되어지지 않도록 하는 그런 성질이 또 있다. 유동성이 낮다. 뭐 이런 성질이 있는 건데요. 식물성 기름, 여러분들이 지금 먹고 있는 식물성 기름 속에 대부분 50% 이상이 오메가6 지방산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먹고 있는 식물성 기름류들, 그거 몸에 좋다고 너무 많이 즐겨 먹는 거는 결코 좋지 않다. 먹는다면 동물성 지방을 먹는 게 맞다. 즉 생선의 기름, 오메가3 지방을 많이 드시는 게 맞다. 오메가6가 너무 많이 들어있다. 식물성 기름에는요. 심지어 참기름, 들기름 다 마찬가지입니다. 오메가6가 오메가3보다 더 많이 들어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보다는 좋은 게 아마씨유. 이거는 오메가3가 오메가6보다 더 많이 있습니다. 그런 종류의 기름을 골라서 드시는 게 훨씬 더 좋고요. 특히 암 환자의 경우에는 아마씨유 같은 그런 기름을 드시는 게 더 이익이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방유들은 이제 우리 몸속에 있는 리파제와 같은 그런 효소에 의해서 지방산하고요, 글리세롤이라고 하는 놈으로 잘라져서 우리 몸속에 흡수되어져 들어간 뒤에 다시 헤쳐모여 해서 이 불포화 지방인 오메가3나 이런 것들이 다시 만들어지게 되어진다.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자, 이걸 먹고 나면 에너지원으로 쓰이기도 하고요. 호르몬을 만드는 데도 쓰인다. 또 세포막의 구성 성분이 된다. 대사가 잘 되도록 해준다. 또 항산화를 시켜주기도 한다. 불포화 지방산에는요, 이중결합이 들어있는데 그 이중결합이 항산화를 시켜주는 것에 사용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살아가면서 꼭 먹어야 되는 영양소 지질 중에서 불포화 지방산, 이것 중에서도 오메가3 지방산을 확실하게 챙겨 먹는 게 내 몸에 확실하게 도움이 된다.
You are still in my mind.